네, 안녕하세요. 오토타임즈 김성환 기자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는 볼보 크로스컨트리입니다. 사실 크로스컨트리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으로 역사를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데요. 이십삼 년 동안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으면서 볼보 라인업의 주축으로 자리 잡은 모델이기도 합니다. 신형으로 오면서 최신 볼보 디자인 트렌드를 적절히 녹였고요. 고급 소재와 상품성, 편의 및 안전 품목을 다양하게 넣은 것이 특징입니다. 국내에는 가솔린 모델로만 들어오기도 하는데요. 세단과 SUV의 장점을 적절히 버무려 만든 이 신형 크로스컨트리가 어떤 느낌과 매력을 보여줄지 지금 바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우선 외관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 흐름은 볼보가 최신 내세우고 있는 패밀리 룩을 잘 지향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같은 크로스컨트리 계열이죠. 브이구십 크로스컨트리와 비교를 해보자면 일반인이 볼 땐 어디가 달라졌지? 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비슷하긴 해요. 그나마 좀 달라진 부분을 찾자면 헤드램프의 주간주행등, 토르의 망치라고도 하죠. 주간주행등 끝이 살짝 삐져나와 있는 것이 신형 크로스컨트리의 특징이고요. 구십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는 주간주행등이 헤드램프 안에 다 패키징으로 들어 있습니다. 뭐 그런 점이 약간 차이일 뿐이고, 그 다음에 가로로 넓게 뻗은 아이언 그릴을 비롯해서 단정하게 자리 잡은 앞범퍼 디자인까지 어, 상대적으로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맛을 잘 살린 게 요즘 최신 볼보 디자인 트렌드이기도 하죠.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역시 잘 맞춰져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옆면을 봤을 때는 전형적인 크로스컨트리의 멋을 잘 보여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반 브이육십에 비해서 지상고를 칠십사 밀리미터 올렸고요. 자동차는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한데 칠십사 밀리미터 올린 건 정말 커다란 변화이거든요. 이걸 눈으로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살짝 껑충하게 올라간 듯한 모습이 듬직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에스유브이처럼 과하거나 부한 느낌은 또 아니에요. 또 왜건형답게 뒤를 길게 늘린 모습이 확실히 신선한 맛을 잘 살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후면부로 넘어가서는 엑스씨 육십의 모습을 잘 볼 수 있는데요. 엑스씨 육십을 딱 세워놨을 때 위를 살짝 낮추고 옆을 잡아 늘린 듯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조화로 봤을 때는 오히려 브이구십 크로스컨트리라든지 엑스씨 육십에 비해서 훨씬 더 비율적으로 안정되면서도 다루기 쉬울 것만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신형 크로스컨트리의 외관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을 때 역시 최신 볼보의 디자인 흐름을 잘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세단이나 SUV 계열에서 보던 것과 익숙한 모습이기도 한데요. 그렇다고 지루하거나 고루한 느낌은 아니죠. 아무래도 곳곳에 스며든 알루미늄 소재를 비롯해서 우드라든지 오히려 볼 때마다 세련되고 다시 한번 놀라게끔 하는 실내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실내 디자인의 핵심 요소를 간단히 살펴보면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의 흐름과 조화가 군더더기가 없이 깔끔하고 정갈하게 배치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뭐 북유럽 디자인 감성이라고들 많이들 얘기를 하죠. 자동차에서도 특히 볼보차에서도 여실히 드러나는 부분이고요. 우드를 사용하는 패턴의 흔적이라든지 가죽 소재의 마감, 적재적소에 넣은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과 은색 알루미늄 패널들의 조화가 상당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세련된 맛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변속 레버 주변의 형상은 깔끔한 수납함을 보는 것만 같은 느낌도 들고요. 시동 버튼을 비롯해서 drive mode change라든지 다양한 부분을 종합해서 봤을 때 확실히 볼보차만의 디자인 특징을 아주 잘 보여주는 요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전체적인 실내의 흐름을 종합해 볼 때 확실히 요즘 트렌드에 잘 맞춘 볼보차가 할 수 있는 아주 강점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신형 크로스컨트리의 핵심은 바로 이 열 공간을 비롯한 공간 활용성에 있을 것 같은데요. 휠베이스는 전작보다 백 밀리미터 늘어났고요. 이에 따른 일 열의 무릎 공간은 십 밀리미터, 이 열의 무릎 공간은 사십오 밀리미터 늘어났습니다. 어, 일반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그게 얼마나 뭐 차이가 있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실제로 직접 앉아서 체험해보는 공간감은 상당했습니다. 특히 이 열 좌석 공간은 머리 윗공간과 무릎 공간 정말 넉넉했고요. 다양한 부분에서 공간 활용성을 꽤 하고 있는 것이 신형 크로스컨트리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왜건을 베이스로 한 뒷자 뒤를 길게 늘린 차체 사이즈인 만큼 트렁크 공간에서도 크게 부족함이 없었고요. 트렁크 공간 양쪽 옆에 침범하는 별도의 공간이 없기 때문에 꽤 네모 반듯한 물건을 아주 손쉽게 넣을 수도 있죠. 무엇보다도 엑스씨 육십과 같은 높이가 큰 에스유브이에 비해서 이 차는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짐을 싣고 내리기에도 상당히 편하고 이에 따른 효율성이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네, 신형 크로스컨트리의 주행 감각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우선 간단한 제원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이 차는 직렬 사 기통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최고 출력 이백오십사 마력, 최대 토크 삼십오 점 칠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의 가속은 육 점 팔 초 만에 끝을 내죠. 차의 크기와 덩치 무게를 생각했을 때 그렇게 부족한 숫자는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시동을 걸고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느낌은 생각보다 부드럽고 경쾌합니다. 길이라든지 덩치를 생각했을 때 편견보다는 가볍게 경쾌하게 뻗어나가는 듯한 느낌을 잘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엔진에 대한 성능과 완성도가 뛰어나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엔진 회전 질감을 비롯해서 다이나믹 모드, 에코 모드 각 모드별에 따른 엔진 알피엠 조절 부분에서도 분명히 엔진에서 완성도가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에 반해 팔 단 자동 변속기는 요즘 생각하는 라이벌과 비교하면 조금 무딘 것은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뭐 얘가 허둥지둥 되거나 뭐 단수를 못 잡는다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그래도 변속 패턴이 한 템포 쉬어가는 듯한 느낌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의 컨셉을 고려하면 뭐 그렇게 치명적인 단점까지는 보이지 않고요. 오히려 더 아쉬웠던 부분은 바로 서스펜션 세팅이었는데요. 서스펜션의 감각이 살짝 예민한 것 같긴 해요. 고성능 차나 조금 더 하드코어한 주행에서는 유리할 수 있겠지만 어, 차의 성격을 고려했을 때는 어, 조금 더 서스펜션의 민감도를 낮춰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감각에서는 부드러운 타입이기 때문에 독일차가 생각하는 좀 딱딱한 듯한 느낌과는 거리가 멀긴 해요. 도로를 타고 노면을 타고 흐르는 서스펜션의 감쇄력이 조금 예민한 거, 요 정도만 살짝 줄여준다면 조금 좋을 것 같고요. 이에 반해서 제동력은 차의 성격을 고려했을 때는 크게 부족한 부분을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아무래도 크로스컨트리라는 차를 구입하는 소비자분들의 생활 패턴 그리고 이 차의 컨셉을 생각하면 정말 빼놓을 수 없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이 바로 고속 안정성과 장거리 cruising에서의 능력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충청도와 강원도를 왔다 갔다 오가면서 꽤 오랜 시간 먼 거리를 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어, 뭐 시트의 착좌감이라든지 고속 안정성이라는 부분, 그리고 다양한 안전 장치가 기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간 구간 활성화해서 키고 운전을 하면서 또 빨리 달릴 때는 또 정말 빨리 달리기도 했었거든요. 이런 부분을 종합해서 봤을 때 운전자가 느끼는 피로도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 않았고요. 이 말인 즉 전체적인 조화를 이루면서 고속 안정성과 cruising에서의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신형 크로스컨트리에 대한 전체적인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 우선 외관은 크게 나무랄 부분이 없습니다. 오히려 구십이라든지 다른 시리즈에 비해서 비율적으로 안정적이면서도 완벽한 듯한 모습을 아주 잘 보여줬고요. 실내로 들어왔을 때도 역시 다른 볼보 시리즈들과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세련되게 잘 정돈되어 있으면서 단아한 듯한 모습의 실내 분위기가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물론 신형으로 오면서 다양한 안전 및 편의 품목에서도 이점을 보였죠. 무엇보다도 신형 크로스컨트리 하면 이 열 공간을 비롯한 공간에 대한 활용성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직접 앉아보고 물건을 실어보고 눌러보고 쓰임새에 따른 활용도가 매우 뛰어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솔린 엔진 특유의 주행 감성은 여전히 부드러우면서도 세련된 맛이 일품이었고요. 특히 고속 cruising과 장거리 주행에서의 피로감이 적었다는 부분에서 차가 갖고 있는 컨셉트와 방향을 잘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신형 크로스컨트리의 가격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티 파이브 가솔린 네 바퀴 굴림이라는 모든 powertrain 조건은 동일하고요. 몇 가지 편의 및 옵션에서 차이를 보이는데요. 두 가지 트림으로 나눠 기본형은 오천이백팔십만 원, 고급형은 오천팔백구십만 원으로 책정이 됐습니다. 어, 약 육백만 원 가량의 차이인데요. 어, 몇 가지 옵션을 살펴보면 조금 더 윗등급으로 선택하시는 게 개인적으로는 좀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확실히 이 차가 갖고 있는 육십 시리즈 볼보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볼륨 차종이기도 한데요. 이런 부분을 비롯해서 봤을 때 충분히 가격 경쟁력을 비롯해서 많은 소비자분들한테 사랑을 받을 만한 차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도 현재 사전 계약률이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부분에서 활용성을 비롯해 차가 갖고 있는 컨셉을 아주 적절히 녹여서 만든 볼보의 볼륨 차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까지 오토타임즈 김성환 기자였습니다.